두 다리를 접어 오른 다리를 왼 다리 위에 포개고 엉덩이 뜨지 않게 주의하며 다리의 정렬을 바르게 맞추려고 노력합니다. 팔을 뒤로 보내 손등 바닥, 척추를 바로 펴고 등 뒤에서 깍지를 끼고 이 불편한 자세를 통해 나의 안 쓰는 근육을 사용하고 자극하며 나의 몸의 순환을 도울 수 있게 합니다. 팔꿈치를 쭉 펴고 시선 천장 갔다가 바로 복부와 가슴, 얼굴 순으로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이마 매트 바닥에 내려놓고 여기서 잠깐 머무르며 호흡해줍니다. 깍지 낀 손은 풀어서 손등이 매트 바닥에 있습니다. 온몸에 힘을 풀어놓고 마지막 호흡을 다 뱉어내고 마시며 복부, 가슴, 머리 순으로 정면 돌아와 시선 천장 갔다가 바로 정면 돌아오고 양손 뒤쪽 바닥 짚고 다리를 바꿔줍니다. 오른다리 아래 왼다리 위로 포개고 무릎과 무릎이 일직선상, 엉덩이 살짝 들어 자세를 정돈하고 등 뒤에서 깍지 끼고 앞쪽 가슴을 열어주고 날개뼈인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지게 붙여줍니다. 턱을 들어 위쪽을 바라보고 앞쪽 목 늘려주고 내쉬는 호흡에 배, 가슴, 이마 순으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여기서 잠시 자세를 유지하며 호흡합니다. 불편한 곳에 호흡을 보내주며 내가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바라봅니다. 마지막 호흡을 다 뱉어내고 마시며 배, 가슴, 머리 순으로 들어올려 시선 천장 갔다가 내쉬며 정면 돌아옵니다.